지난 시간에 우리는 사이비 이단 종교를 만들어서 야훼 하나님 신앙을 대체하려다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를 통해 사달이 난 여로보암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때 역사의 전면에 등장한 사람이 있지요. 누구입니까? 예언자였습니다. 예언자, 나비. 왕이라는 존재가 나라를 통치하는 왕정시대에, 왕이 버젓이 통치하고 있는 그 시대에 왜 예언자가 하나님의 관점에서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는 것일까요? 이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고 보면 오늘 한국 교회는 예언자적인 입장이 아니라 정치적인 입장에서 지금 나라의 정치에 휩쓸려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하는 말들이 너무 많아요. 이 교회, 이게 교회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르고 졸라서 마지못해 허락해 세운 왕정제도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왕, 그래서 세운 왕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길을 벗어나서 악한 길로 가기 때문에 예언자를 하나님이 보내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분열왕조 시대 초기에 두 예언자가 등장하고 있지요. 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남유다에서 보낸 익명의 예언자입니다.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예언자. 또 그는 남쪽 유다로부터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일 세를 찾아와서 그의 얼굴 앞에서 그의 죄악을 경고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또 한 사람 예언자는 북이스라엘 그 금송아지 우상의 제단이 있는 베델에 사는 늙은 예언자였습니다. 그도 역시 익명의 예언자로 등장하고 있어요. 이 익명성 속에는 비애와 비탄이 담겨 있다는 걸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어요. 북왕국의 베델에 거주하던 이 한 늙은 예언자는 뒤늦게 이 분열 왕조 시대에 북이스라엘의 그 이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하고 뻗나간 길로 걸어가고 있는 그 시대 역사 무대에 뒤늦게 등장하고 있어요.
남쪽 유다에서 온 익명의 예언자도 북이스라엘의 베델의 늙은 익명의 예언자도 둘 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하게 응답하지 못한 비운의 예언자들이 되었습니다. 북쪽의 베델의 늙은 예언자는 역사의 그 전환기에서 눈치를 보던 예언자였습니다. 좌고우면하던 예언자였습니다. 이것도 고려하고 저것도 고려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선포하지 못한 거죠. 통일왕조 시대에서 분열왕조 시대로 바뀌었는데 하나님 편에서 역사를 보고 해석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시대의 흐름 속에서 눈치만 보면서 자신의 안위를 생각하는 예언자였습니다. 여로보암 일 세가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세울 때 여로보암 왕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책망하고 경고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남쪽 유다에서 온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가 베델에까지 와서 마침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 그 제단에서 스스로 제사장인 양, 뭐 자기도 제사장 노릇한 거지요. 분향할 때에 바로 그 자리에서 심판을 예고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지 않습니까? 그제서야 뒤늦게 뒷북치듯이 하나님의 뜻의 진위를 파악하고자 이 베델의 늙은 예언자가 등장, 역사 무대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남유다 예언자를 속이는 죄를 범하지요. 그뿐만 아니었어요. 그가 속인 대가로 남유다에서 온 예언자를 범죄케 해서 그를 돌아가는 길에 사자에게 찢겨 죽게 했지 않습니까? 죽은 그의 시신을 가서 자기 나귀에 실어다가 자신의 무덤에 장사하는 아주 기구한 예언자가 되었습니다. 이 북쪽 베델의 늙은 예언자는 남유다의 예언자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그가 묻힌 무덤에 함께 묻히기를 자기 수하에 있던 제자 예언자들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하는 말이, 남긴 말이, 그 사자에게 찢겨 죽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예언자였도다. 하나님의 사람이었도다. 이 말을 남기죠.
그런데 불행한 일이 더 불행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게 무슨 일일까요? 오늘 삼십삼 장, 십삼 장 삼십삼 절에 나오지요. 이 일, 이 일들이 있은 뒤에도, 이런 말로 시작하고 있어요. 이 엄청난 사건이 이, 일어난 그 뒤에도 라는 말의 이 뉘앙스를 보면 굉장히 불길한 예감이 드는 말씀 아닙니까? 삼십삼 절 우리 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이 있은 뒤에도 여로보암은 자기가 가는 나쁜 길에서 돌아오지 않았다. 다시 여느 백성을 높은 곳 우상의 산당의 제사장으로 세웠다. 누구든 하고 싶어 하기만 하면 아무에게나 제사장 일을 맡겨서 높은 곳 산당의 제사장이 되게 했다. 이때 제사장을 세울 때 이 정치적인 여로보암이 그냥 공짜로 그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워줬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죠. 권력으로 제사장 되고 싶은 자에게 많은 뇌물을 요구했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왕권을 가지고 사이비 이단 종교를 만들어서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도 세웠습니다. 금송아지 우상 제단도 세우고 곳곳에 높은 곳에 산당을 세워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오늘 정치인들도 똑같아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자신의 왕권, 자신의 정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이율배반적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도록 아히야를 보내 예언자를 통해 말씀하셨을 때에 하나님 분명히 주신 말씀이 있죠. 내 왕위가, 내 왕자 여로보암 왕조가 영원한 왕조가 되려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죠. 근데 이, 이 여로보암 왕은요, 본래 아주 명철한 분이고 굉장히 똑똑한 왕이었는데 이 권좌에 오르니까 정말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이 됐어요. 종교를 자신의 권력의, 정치 권력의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그렇게 악한 일을 하는 것을 누가 다 보고 계셨습니까? 열왕기 기자가 이 대목에서 역사적인 토를 달아놓고 있지요. 삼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일 때문에 여로보암 집안 곧 왕조는 죄를 짓게 되었다. 그리하여 땅 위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되었다.
아주 무시무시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미 앞서 여로보암을 북이스라엘 열 지파의 왕으로 세우실 때에 만일 네가 조상 다윗이 걸어갔던 그 길을 걸어가고 야훼 하나님께서 주신 그 토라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청종하면 내 왕위 여로보암 왕조를 다윗 왕조처럼 영원토록 이어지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준 그 언약과 똑같은 언약을 여로보암에게 주셨어요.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엄청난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권력을 잡고 나니까 귀에 들리는 게 없었습니다. 우이독경이었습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을 허언신작처럼 갖다 내버렸습니다. 자, 어릴 때 고향에 이렇게 엿장수들이 이렇게 와요. 판엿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가위질을 하면서 뭐 병을 갖다 주고 고무신을 갖다 주고 이러면 엿 한 조각을 이렇게 쳐서 주지요. 신발이 얼마나 귀해, 고무신요. 흰 고무신, 흰 고무신은 더 많이 주거든요. 근데 어릴 때 그 뭐 철이 없어가지고 <laughs> 집에 있는 흰 고무신을 갖다 주고 엿 바꿔 먹었어요. <laughs> 근데 엿 바꿔 먹은 생각은 나는데 그렇게 혼난 기억은 나질 않아요. 뭐 웬만했으면 매 맞고 그냥 쫓겨날 뻔했는데 봐주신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면요. 이 여로보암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너무너무 그냥 헌신자처럼 갖다 버렸습니다. 자신이 마치 그는 자기의 이 권력 왕권이 자기 스스로 차지한 것인 양 여겼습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은 다윗 왕이 죽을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물론 솔로몬도 거기 있었지요, 했던 그 유언, 언약 갱신의 말씀을 몰랐을까요? 솔로몬이요, 악한 게 바로 여기에 있어요. 다윗이 죽기 전에 솔로몬 앉혀놓고 아버지가 물려받았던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아들에게 다 유언으로 언약을 갱신했거든요. 그런데도 그걸 어겼단 말이죠.
뭐 성전은 하나님의 집은 건축했지만 스데반이 사도행전에 와서 역사를 재해석하잖아요. 하나님이 언제 사람이 지은 손으로 지은 그 집에 있기를 원하셨냐고. 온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의 집인데, 이 땅이 하나님의 발등상인데 하나님이 사람이 지은 집에 거하시겠냐고. 역사를 완전히 재해석해 버리잖아요. 이 언약 갱신을 그가 몰랐을 리가 없어요. 열왕기 기자는 다윗의 그 언약 갱신 그거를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지 않지만 역대상 이십구 장에 가면 역대기 기자는요, 다윗이 죽기 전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솔로몬에게 언약 갱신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또박또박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야훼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야훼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야훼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야, 이 다윗 왕이요, 마지막 죽기 전에 이스라엘의 최고의 권력자 왕으로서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을 절대 통치자로 고백하며 이것을 유언으로 남기며 언약을 갱신하는 말씀 아니에요? 반문에 봅시다. 여로보암 일 세가 이 사람 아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솔로몬 왕이요, 그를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전 건축하고 왕궁 건축하는 굉장히 중요한 책임자로 그를 발탁해서 썼던 인물이에요. 여로보암 일 세가 다윗 왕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불어 맺은 이 유언 언약 갱신을 몰랐을 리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은요, 솔로몬 왕에게 뽑혀서 중요한 그 국가의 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어리석은 짓을 일삼습니까? 권력을 잡고 난 뒤에 그의 인생의 뇌가 바뀌어버린 게 틀림없어요. 결국 여로보암 왕조에 무슨 변고가 일어납니까? 그의 왕위 초창기에 그의 왕위를 이을 자식 후손의 싹이 싹둑 잘리는 변고가 일어나고 맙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같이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십사 장 일 절 청천벽력 같은 사건이 일어나지요. 그때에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기 병들었다 하는 이 동사가 완료형이에요. 이미 병들었다는 건데 맥락으로 보면 죽을 병이 들어있었다, 그런 얘기. 여러분, 여로보암 좀 보십시오. 그가 야훼 하나님을 모르던 자였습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는 자기 아들 이름을 지을 때에 얼마나 경건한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까? 아비야, 아비야라고 지어줬어요. 이 아비야라고 하는 이 이름은요, 아버지라는 뜻의 아브라는 그 이 단어와 야훼의 축약형인 야흐를 덧붙여서 붙인 이름인데, 이 이름의 뜻이 뭐냐면 야훼께서 아버지이시다, 그런 이름이에요. 얼마나 경건한 이름입니까? 아비야를 부를 때마다 누구를 부릅니까? 야훼께서 아버지이시다. 근데 이름 부르는 것과 그의 삶은 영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기가 찬냐, 기가 찬 일이요. 아들 이름이 이렇게 잘 지어주고서는 무늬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다는 외식하는 신앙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였습니다. 열왕기 기자의 증언이 참 기가 막혀요. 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너의 앞에 있던 어떤 사람보다, 사울보다, 솔로몬보다, 너의 적수인 르호보암보다도 더 나쁜 짓을 저질렀다. 떠나가서 다른 신들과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화나게 했다. 나를 너의 등 뒤로 집어 던져버렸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보실 때에 여로보암 일 세를요, 자신은 자신의 왕권이 무소불위의 힘과 권력, 능력을 가진 자처럼 교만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자기 마음대로 사이비 종교를 그래서 만들지 않았겠습니까? 소위 북이스라엘 왕조에서 금송아지 우상 종교를 창시한 창시자가 된 사람이 여로보암 일 세 아닙니까? 하나님은 여로보암 일 세를 뭐라고 평가하십니까? 지금껏 이스라엘의 왕정시대에 그 누구보다도 특히 왕들 중에서 가장 먼저 비교가 되는 것 아니겠어요? 왕이니까요. 사울 왕보다도 솔로몬 왕보다도 르호보암 왕보다도 더 악하다 하나님 평가했어요. 왜 그렇게 평가하고 계시는 걸까요? 그래도 사울이나 솔로몬 왕이나 르호보암 왕은요, 잘못하기도 했지만 한때 하나님을 경외하던 자였고 하나님 앞에서 나름대로 겸손했던 자예요. 근데 여로보암은요, 하나님이 열왕기 기자를 통해서 분명하게 얘기해요. 그가 잘못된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이게 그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예요. 돌이키지 아니하였다. 여로보암 일 세는요, 눈 뜨고 거짓되고 악한 행동을 처음부터 일삼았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요. 제일 먼저 그가 한 국가적인 왕정 일 호 사업이 저 북쪽의 단과 남부 지역의 중심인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 종교를 거기에 만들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여덟째 달에 만들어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길을 국경을 다 폐쇄하고 거기에서 우상을 숭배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평가에 따르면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이중 정책을 펴지 않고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의 길을, 우상의 길을 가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가 선택한 대안이 뭡니까? 우상을 만들어 부어 만들었습니다. 그 내면적으로는 야훼 하나님과 완전히 결별해 버렸습니다. 왕이 되고 나서요. 이를 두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나 야훼를 여로보암 너의 등 뒤로 집어 던져버렸다.
야훼 하나님을 여로보암 일 세 자신의 등 뒤로 집어 던져버렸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같지 않습니까? 등 뒤로 집어 던져버렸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운동하실 때에, 공적인 생애를 사실 때에 자신을 가까이 따르는 열두 제자를 특별히 구별하여 부르셨죠. 그때 하신 말씀 기억하시죠? 갈릴리 바닷가에서 고기잡이 하던 어부 네 사람, 시몬과 안드레, 또 그의 동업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을 네 사람을 부르실 때 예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가 가진 지금 개역 개정 성경을 보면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요거는 조금 그냥 두리뭉실하게 의역한 번역이에요. 새로 번역한 새한글 성경에는 나를 뒤따라 오세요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조금 더 정확하게 번역했어요. 원어 성경에는 두, 듀테, 듀테라는 말은 오십시오라는 명령어예요. 오피소, 뒤에, 뒤쪽에서, 어디 뒤쪽이에요? 무, 나의 뒤쪽에서 따라오십시오. 이 명령이거든요. 제자는요, 예수님 등 뒤에서 예수, 앞서가신 예수님 따라가는 자예요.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등 뒤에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따라가는 거예요. 항상 예수님 뒤에서 앞서가시는 예수님을 따라오라는 부르심이었습니다. 이게 예수님만 말씀하신 게 아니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도 이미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데 지금 무슨 사달이 나버렸습니까? 여로보암 일 세의 경우를 보면 야훼 하나님을 여로보암 자신의 등 뒤로 내 던져버렸다, 집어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자기 뒤따라 오게 만들었다는 얘기이죠. 이럴 때 쓰는 말이 적반하장이라는 말이죠. 적반하장도 유분수지요. 분수가 있어야죠. 하나님을 이렇게 푸대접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수난 예고를 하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구약에서 얘기하는 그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바로 그분이시다, 그리스도이시다, 이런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수난 예고를 하시는데 그 길을 예수님을 딱 잡아채고는 예수님 바로 눈앞에서 예수님이 가시려는 그 예루살렘 십자가의 길을 가로막고 예수님 막 꾸짖고 항변했다고 그러죠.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휘파하게 오피소무 사단아 내 뒤로 썩 물러가라. 이렇게 주님이 명령하시죠. 이런 여로보암의 앞날에 그의 왕조에 무슨 일이 날 수밖에 없겠습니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우리 집중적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여로보암 일 세는 참 특이한 왕이 되고 말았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신에게 주신 그 왕권을 가지고 소위 명목상이지만 북이스라엘의 왕을, 왕조를 창건한 왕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쩌면 좋습니까? 그런 바로 그 누구도 아닌 자기 자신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세우시도록 허락한 북이스라엘이라는 그 왕조의 패망을 미리 다 스케치 하듯이요. 패망을 다 그려놓고 디자인, 패망 디자인을 다 해놓고 죽은 왕이 여로보암 일 세입니다. 열왕기 기자의 증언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정확하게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우리 그 말씀만 읽고 함께 기도합시다. 아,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치실 것입니다. 마치 갈대가 물에서 흔들리는 것 같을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셨던 이 좋은 땅에서 이스라엘을 뽑아내실 것입니다. 그들을 강 건너편 곧 앗수르 제국의 땅으로 흐트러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아세라 말뚝을 만들어 야훼를 화나시게 했기 때문입니다. 야훼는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을 내주실 것입니다. 그는 죄를 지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죄 짓게 했던 것입니다. 참 불행한 사람 아닙니까? 자신도 죄를 지었을 뿐 아니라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했던 자이다. 여로보암과 같은 어리석은 자의 길을 걷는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열왕기 기자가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는지 다음 시간에 또 같이 나누겠습니다.